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드리는 EasyBabi입니다. 자, 이제 피오이 투 영 점 삼 이제 시작이 얼마 안 남았죠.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지지지는 다가오는 패치를 미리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예, 토렌트 파일을 공유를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 더보기에 사이트 남겨드릴 테니까 여기 들어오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Pre-download for existing 피오이 투 players 라고 되어 있죠. 이미 피오이 투를 이제 설치하신 분들 한해서 이 기능을 이용할 수 있고요. 이걸 다운로드 하시면은 토렌트 파일이 받아지고 토렌트 이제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그중에 뭐 원하시는 걸로 하셔서 설치를 하신 다음에 이 패치 파일을 다운 받아 주시고요. 다운받게 되시면은 이제 contents 닷 지지피케이라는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폴더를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말 그대로 이제 모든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그 오픈 당일인 토요일 새벽에 지지지가 본격적인 패치 적용을 위해서 서버를 다운시킵니다. 그때 다운로드 받으셨던 파일을 다음 게임 그리고 Path of Exile 투 여기 보시면 contents 닷 지지피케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에 덮어 씌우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거의 대부분의 패치 내용들이 이미 다운로드가 된 상태이고 조금의 조정사항 부분들만 다운로드 하시면은 대기열로 들어가실 수 있는 준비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음, 피오이를 즐기기 시작한 이래로 매 시즌마다 이런 식으로 토렌트로 파일을 다운받아서 사전에 패치를 적용시킨 다음에 진행을 했었는데 별 문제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뭐 이게 적용이 제대로 안 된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걱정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부분은 개인의 판단에 맡기도록 할 테니까 나는 인터넷 속도가 조금 느려서 미리 다운을 받아서 조금 더 수월하게 쾌적하게 접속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다운 받으신 다음에 토요일 새벽에 패치를 위한 서버가 다운이 되면 그때 적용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콘솔 유저들도 미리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네, 다운 받으셔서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EasyBabi였습니다. 감사합니다.